네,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일날 은혜 말씀을 들으시고 한 주 또 평안한 가운데에 잘 살아내고 계십니까? 제가 청년들한테 가끔씩 물어보는 질문인데 혹시 이번 주일 담임 목사님 설교 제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우리 청년들 중에 대부분이 아, 뭐였더라, 그렇게 <laughs> 대답을 하곤 합니다. 물론 설교 제목이 외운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내가 한 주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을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삶 가운데에, 한 주의 삶 가운데 얼마나 내가 적용하고 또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을까 라는 의미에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삶을 통하여서 살아내야 하는 그러한 의무와 우리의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을 내 삶으로 살아내고 또 어떻게 살아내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을까 함께 나누면서 말씀의 열매가 맺히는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여리고 맹인을 고치신 사건의 말씀입니다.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이 마가복음에서는 이 맹인이 바디매오다라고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교회학교나 아니면 말씀을 들으실 때 들어봤던 이름이지요. 네, 찬양도, 유명한 찬양도 있습니다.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하는 찬양도 있죠. 그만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바디매오는 여리고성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던 맹인이었습니다. 그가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이었는지 아니면 어떠한 이유와 사정으로 맹인이 되었는지는 성경에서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중요한 것은 그가 어떤 다른 일을 하면서 홀로 먹고 살 수 없을 형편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전에 처음부터 맹인이 되지 않아서 이전에 처음부터 맹인이 되지 않았을 때 부유하여서 그가 맹인이 되고 난 이후에도 먹고 살 만큼 넉넉하였다든지, 아니면 그가 가지고 있던 어떤 형편에 따라서 먹고 살 만큼 충분히 되었던 형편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걸하다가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를 살펴보면 반복하여 끈질기게 요구하다라는 의미로서 특별히 성경에서 구걸하고 애걸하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단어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가 길가에 앉아서 많은 무리들에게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구걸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바디매오의 삶 가운데에 무리가 이야기하고 소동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가 무엇인가 매우 궁금해하였고 바디매오는 사람들에게 무슨 소리냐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36절과 37절을 보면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 사람들은 바디매오에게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당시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성도님들께서도 많이 들어서 아시다시피 매우 작은 촌동네의 동네였습니다. 그렇기에 요한복음에서 빌립이 그토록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를 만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나다니엘에게 전해주었을 때에 나다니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지요. 바디매오에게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고 말한 것은 무리들이 그저 갈릴리의 작은 촌동네의 한 사람이 지나간다 라고 하는 비아냥거리는 말임과 동시에 구걸하고 앞이 보이지 않고 구걸하는 바디매오에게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신경 쓸 필요 없다라고 하는 무시하는 듯한 말이기도 하였습니다. 앞을 보지도 못하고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이 바디매오가 선지서나 예언서에 나오는 메시아에 대한 율법을 정통한 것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그의 삶을 볼 때에 정상적인 활동이나 누군가의 제자가 된다는 사실은 더욱더 상상하기 힘든 현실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바디매오는 아무런 상관도 없고 예수님에 대해 알 필요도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이 무리들이 바디매오의 질문에 대한 답이었던 것이지요. 동일하게 우리들의 모습과 삶을 한번 비교해서 대조해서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성도님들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혹 바디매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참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우리 대부분은 내 삶이 바디매오와 같다라기보다는 그저 무리들과 같다라고 여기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도 없고 따를 수도 없으며 세상에서 큰 어려움 없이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기면서 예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기보다는 마치 예수님을 나사렛 출신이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무엇인가를 평가하고 재단하며 누군가 위에 있기를 좋아하는 것이 사람의 악한 본성이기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바디매오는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라는 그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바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예수님을 향하여 부르짖듯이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가 분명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라는 말을 들었으나 그의 입에서 나오는 예수님에 대한 고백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수많은 예언서와 선지자들이 예언하였듯이 오실 메시아, 즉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예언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고백을 한 것은 그저 갈릴리 촌동네 출신의 예수님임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원자 메시아임을 고백합니다. 그 메시아 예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는 분명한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육신의 눈을 가지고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도 무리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반면 육신의 눈을 잃어버리고 구걸이나 하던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눈으로 보지 못하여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구원자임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알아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생각할 때에 가장 먼저 우선시 되어야 할 것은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이어져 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저 나의 삶은 내 삶이고 신앙은 신앙이며 교회의 신앙생활은 분리되어서 살아간다라면 결코 우리의 믿음이 삶 가운데에 신앙 고백으로 고백되어질 수 없을 것입니다.
나의 삶은 내가 노력하고 성취하고 만들어가는 것임이 아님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고백해야만 합니다. 그렇기에 때로 우리는 너무나 거창하고 화려하며 거대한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이루기를 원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계획하고 목표하는 그 목적을 이루어야 하고 화려한 스펙과 훌륭한 결과물이 내 삶 속에서 만들어져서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최고인 것처럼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더욱이 이러한 것은 매체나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더욱 강요받습니다. 마치 오늘 말씀처럼 맹인이며 구걸이나 하던 바디매오는 실패한 인생이고, 예수님을 평가하고 재단하던 무리들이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성공한 인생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신앙적인 부분에서도 그렇습니다. 수많은 간증을 들을 때면 우리도 저렇게 성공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간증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뭔가 간증할 만한 놀라운 일들이 내 삶에도 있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가장 유명한 이야기가 바로 요셉 이야기가 아닌가 합니다. 우리 특별히 믿음의 자녀들을 바라보면 누구나 요셉처럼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요셉같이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을 꾸고 그렇게 훌륭한 애굽의 총리가 되기를 축복하는 의미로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나 만약 그 비전과 꿈이 요셉이 겪어야 할 수많은 버림받음과 고난과 아픔과 연단의 과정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애굽의 총리가 되는 화려한 것이 목표였다라면 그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대로 그 축복된 이야기들을 간증으로 고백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겠지요. 하나님께서 간증을 할 만큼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은혜겠습니까? 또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 것이 우리 공동체에게 큰 기쁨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간증의 화려함만을 쫓아 무엇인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 또 그러한 결과물을 얻기 위한 것이라면 우리가 가장 중요하고도 본질적인 것을 잃어버리고 헛된 것만 쫓아가는 무리들과 같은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한 곡의 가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이유는 이라는 곡인데요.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이유는 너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이유는 나로 인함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이유는 너희의 모습 때문이 아니요, 너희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견디지 못함이라. 내가 너희를 창조한 이유는 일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창조한 이유는 사랑을 인함이라. 이 찬양의 가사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의 본래의 모습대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삶의 모습대로 보내신 이유는 우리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특별한 계획과 은혜가 있음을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우리 모두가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바디매오와 같이 맹인이요 구걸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으며 사랑받을 자격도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디매오와 같이 살아가는 나의 모습과 삶을 부끄럽게 여기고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여기면서 스스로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디매오와 같이 자신의 신앙 고백이 담은 그러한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의 삶의 모습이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의 어떤 큰 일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창조하신 것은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맹인 바디매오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보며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시고 그 믿음의 고백이 눈을 뜨게 하며 구원받는 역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신앙 고백과 그의 삶을 통해서 또 한 가지 놀라운 그리스도인의 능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제가 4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맹인이요 구걸이나 하던 바디매오는 도저히 예수님의 제자요 예수님을 따르거나 그가 눈을 뜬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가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예수님께서 여리고 맹인을 고치신 사건을 보고 경험하면서 바디매오가 치유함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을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던 것입니다. 무리들이 이전에 맹인이요 구걸하던 바디매오 모습에서 눈을 뜨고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을 보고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디매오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시는 그 뜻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영향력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일반적인 세상의 삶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일이 잘 되고 성공하고 무엇인가 잘 되면 그것이 자신의 영광이요 자신의 기쁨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복을 받고 은혜를 누리고 무엇인가 잘 되면 그것이 자신의 영광이요 자신의 기쁨이 아니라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리고 맹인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을 만나고 기적적인 체험을 하며 또 은혜를 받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치유함 받은 후에 예수님을 쫓아 따라갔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사건은 그저 바디매오에게만 적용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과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며 느끼며 고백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감사할 수 없는 맹인 바디매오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부르며 그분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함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도한 것처럼 우리도 동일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은광교회 청년들과 함께 하면서 청년 디모데에게 늘 강조하고 또 보여주고 싶은 그러한 리더십이 있습니다. 그것은 변화된 청년들의 삶을 통하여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참된 제자로 세워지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나도 저 친구처럼, 저 선배와 후배처럼 살아가고 싶다 라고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는 것, 그것이 우리 청년 디모데에게 바라는 리더십이었습니다. 물론 화려한 퍼포먼스 같은 사역이나 또 재미있고 어떻게 보면 자극적인 요소가 있고 거대한 목표를 두고 사역한다면 많은 이들에게 환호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것을 보고 잘했다고 이야기를 할지도 모르겠지요. 그러나 공동체의 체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또 한 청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면 그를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확실한 예수님의 제자로 양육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끊임없이 청년들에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 많은 이들이 흥미를 잃어버릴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무리들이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실 때에는 예수님을 당장이라도 자신들의 왕으로 삼으려고 열광하였던 것처럼 어쩌면 그러한 것을 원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로마 군인에게 힘없이 잡히시자 등을 돌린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언제라도 이 조직이 운영되지 않고 행사를 치를 수 없고 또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린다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 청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훈련받고 예배를 사모하며 말씀과 기도로 변화된 삶을 살아간다면 분명 그 한 청년으로 인하여서 나도 저 청년처럼 저렇게 예배하고 훈련받고 변화되고 싶다 라고 고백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면 분명 오늘의 말씀의 이야기가 그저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우리 공동체의 이야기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에 많은 것을 이루고 무엇인가 빨리 한다고, 빨리 이룬다고 그것이 온전히 진리가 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내가 오늘 맹인 바디매오와 같이 나의 아픔과 이 상처를 가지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가?
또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경험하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얼마나 선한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고 보여주실 모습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내가 또 우리 공동체가, 우리 은광교회가 무리와 같지 아니하고 바디매오와 같은 모습으로 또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따르며 모든 이가 내 모습을 통하여 또 우리 공동체와 우리 교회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날마다 일어나는 거룩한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들은 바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얼마나 처절하리만큼 부르짖고 적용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는지 되돌아보며 나아가오니 바디매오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가운데에 살아낼 수 있는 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무엇인가 많은 것을 이루고 내게 득이 되고 내 영광을 차지하려고 하는 그 유혹 가운데서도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내 삶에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간증하며 전하며 나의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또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 통하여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룩한 성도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